네, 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입니다. 오늘 11월 24일 10시 10분을 가리키고 있네요. 오전 10시 10분입니다. 현재 오늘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3.25로 0.25% 오늘 올렸죠. 그리고 미국은 지금 4%인데 12월 달에 한 번 더 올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4.5나 4.75 되고 3.25니까 1% 이상 간격이 벌려져요. 그렇게 되면 내년 초기에 또 한국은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내년 봄쯤이 아마 은행 예금 금리라든지 대출 금리가 최고로 피크로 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오늘자 지금 보면은 환율은 1338원이네요. 예전보다는 뭐 많이 내렸고요. 안정적으로 지금 가고는 있어요. 그리고 주가는 보시면 2431원, 예, 요 정도로 흘러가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 고척동 개봉동의 아파트라든지 오늘은 빌라까지도 살짝 살펴볼게요. 지금 국토부 실거래가 들어가셔가지고요. 지금 아파트 한번 보실게요. 아파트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 보시게 되면 뭐 고척리가, 대우, 벽산, 삼만로즈빌, 서울가든, 저번 주에는 삼만로즈빌 33평이 18층 7억짜리가 굉장히 저렴하게 거래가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일주일 사이에 거래되어서 신고된 거는 없어 보이네요. 개봉동은 한번 볼게요. 개봉동은 개봉 푸르지오, 현대홈타운 중에 하나 특이한 게 있네요. 43평, 44평대가 8억 5천, 8층이네요. 굉장히 저렴하게 거래가 됐네요. 여기는 작년 대비 한 3, 4억 내린 것 같은데요. 한 3, 4억. 아실 한번 볼게요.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 현대아파트 44평 2022년 11월 1일 날 8억 5천이네요. 118동 8층, 118동 8층 여기거든요. 118동 8층이면 남양에 위치도 굉장히 좋고요. 예, 개봉역하고도 가깝고 해서 위치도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하게 거래가 됐네요. 이 정도면 지금 뭐 22년 8월 26일 날 뭐 9억 9천, 이때도 8억이 보이네요. 보이기는 지금 보시면은 급매, 이 정도로 굳어지는 건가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거래가 됐네요. 그죠? 44평인데도 불구하고 8억 5천이면 저는 굉장히 저렴하게 거래가 됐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저희 고척동 개봉동, 고척동에 한번 빌라도 한번 볼게요. 고척동 빌라를 보시게 되면 요즘에 빌라가 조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요거는 전부 제가 볼 때는 저희 고척동에 241번지라고 삼덕마을이라고 있어요. 지금 거래된 거 보시면 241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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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68번지, 뭐 세곡초등학교 근처, 뭐 241번지, 253번지 청호파크빌, 지금 뭐 가로주택 정비사업 한다고 바람 넣고 있죠. 그리고 청호파크빌 241번지, 지금 구로구, 뭐 구로구, 강서구, 은평구, 성북구 부동산에서 와가지고 지금 브리핑을 하고 모아타운 뭐 가로주택 정비사업 신속 통합지역이라고 조금 바람을 넣어가지고 팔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 입주하고 계신 빌라를 갖고 계신 분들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해요. 빠져나오세요. 팔고 그리고 다른 곳에 정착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예. 평상시 뭐 이제껏 요 근래 빼고는 삼덕마을에 거래가 거의 없어요. 예. 사람들이 잘 안 사는 동네거든요. 좀 언덕이고 좀 높아가지고. 그런데 요즘에 적정 가격, 괜찮은 가격을 준다고 하면 팔고 나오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서울 전역, 아니 저희 구로구 고척동 개봉동 뿐만 아니라 모든 지역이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5%, 30% 정도 내려서 아주 싼 물건들만 거래가 되고 있고요. 전세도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아마 이러한 방향들이 내년 봄, 내년 여름 전까지는 지속될 걸로 보아지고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내년 초나 내년 봄이 가장 내리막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하지만 저희 동네는 고척동 아이파크, 고척동 코스트코 개점이 이제 아이파크몰은 22일이고요. 12월 코스트코는 벌써 이제 개점을 했죠. 그래서 그쪽 주변으로 보면 지식산업센터가 한 4군데 정도 지금 들어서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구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 동네 고척동 아이파크 주변에 그쪽에는 시세가 잘 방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우리 고척동은 아파트 시세나 빌라 시세 또 뭐 살기 좋은 곳으로 변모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에 다른 뭐 이슈라든지 고척동 개봉동의 아파트라든지 빌라 특이사항이 있으면 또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